안녕하세요. 저는 동남보건대 응급구조학과 이 학년 재학 중인 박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성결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이 학년 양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대학교 사 학년 간호학과에 복학 예정인 어, 박건이라고 합니다.
저는 깊은 공허함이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미디어를 보고 친구들을 만나고 술을 마셔도 정말 채워지지 않는 깊은 공허함이 있었는데요. 저의 하루 일과를 간략하게 말하자면 아침에 일어나서 미디어로 시작을 하고 밥을 먹을 때에도 미디어를 보는, 근데 그 순간에는 난 너무 즐겁고 정말 행복하고 그 공허함이 채워진다라고 생각을 했기에 그거에 저의 문제점을 잘 못 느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너무 그 끝나고 나서의 그 공허함이 너무 컸기에 이 정말 이 공허함을 어떻게 채워야 되나, 정말 채우고 싶다, 나도 정말 내 삶이 바뀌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년 초반에 제이씨엠에서 미디어로부터 중독으로부터 벗어나는 캠프를 진행했었는데요. 거기에 이제 정말 나도 변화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강의 중에 마약 중독자 래퍼에 관한 간증을 들었는데요. 많이 공감이 됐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뭐 마약을 한 것은 아니지만 정말 공허함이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 컸었고, 그 공허함이 이제 미디어랑 세상 것으로 채워지지 않으니까 어, 약물로서 하면은 정말 회복이 될까 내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으로서 회복이 된 간증을 들으며 저도 정말 이렇게 변화되고자 하는 소원함이 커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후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할 때 어렸을 때부터 되게 감정을 억눌러 왔었던, 참 남 앞에서 울지 못하고 감정을 억눌러 왔었던 모습들이 있었는데, 기도를 할 때, 어, 예수님께서는 제가 그 혼자 있고 공허하고 그 외로웠었던 그 장소에 내가 혼자 있었던 것이 아닌 예수님이 같이 곁에서 함께 계시고 내가 눈물을 흘릴 때 같이 눈물을 흘리시고 위로하시는 모습을 정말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정말 진짜 깊게 체휼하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을 통해서 정말 채워지지 않았던 그 공허함이 정말 예수님의 사랑과 위로로 채워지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이후의 삶은 어, 정말 이제는 미디어를 지금 하지 않고 술도 안 마셔도 진짜 그 공허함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고 이 제이씨엠 공동체에 있으면서 정말 어둡고 어떻게 보면 되게 공허했었던 제 삶 자체가 지금은 많이 더 훨씬 더 밝아졌고 자유롭게 되었고 이것이 정말 공동체의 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 삶에 채워지지 않았던 부분은 아빠의 인정과 사랑을 갈구했던 마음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 동생이 저보다 굉장히 키가 크고 굉장히 말랐거든요. 근데 저희 아빠께서는 항상 이제 동생과 비교하시면서 동생은 굉장히 말랐는데 너는 언제 살을 뺄래? 이렇게 항상 그 특별히 살에 대해서 굉장히 핀잔을 아빠께서 항상 많이 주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헬스장을 등록하게 되었고 지금은 현재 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한 상황이지만 계속 닭가슴살과 밥만 <laughs> 먹으면서 진짜 운동과 그 식단에 중독된 삶을 많이 살아왔던 것 같아요. 특별히는 아버지의 인정과 사랑을 굉장히 갈구하다 보니 이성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끊임없이 갈구하는 비정상적인 모습? 그래서 그 사랑과 인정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처럼 살았던 것이 굉장히 저에게 있었던 문제와 또 아빠를 향한 사랑과 그 인정에 대한 갈망이 저의 삶에 채워지지 않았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에 제이씨엠에서 수련회를 가게 되었는데 그 수련회의 주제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회복하라라는 주제였어요. 그 가운데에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할 때 저에게 어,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셨던 음성이 있는데요. 내가 너의 진정한 아버지가 된다. 내가 알아주면 되는 삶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저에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의 마음 안에 깊은 곳에 아빠로부터 받았던 상처, 또 인정받지 못했다고 생각했던 많은 비교의식과 외로움, 그래서 이성과 아빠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간구하고 그 사랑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았던 그런 많은 마음들이 하나님의 그 한마디의 음성을 통하여서 어, 모두 눈 녹듯이 진짜 모두 한 번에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아빠의 인정, 또 이성의 사랑 이런 것이 없어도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면 그 어떤 인정도 필요 없겠구나. 하나님만 나를 아시고 나의 인생을 아시는 분이 되신다면 충분히 기쁘고 또 자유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 그거를 많이 깨닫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으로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수련회 이후에 제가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더 이상 아빠의 어떠한 말도 저에게 상처가 되지 않고 오히려 사실 그 상처로 인해서 제가 굉장히 아빠에게 다가가기 힘들고 아빠를 생각만 해도 너무 불편한 마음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제는 먼저 아빠에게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과 먼저 아빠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하여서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식단 강박과 또 운동 중독에 걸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을 때에 모든 강박에서 자유케 되고 또 저의 삶에서 이제는 먹고 싶은 것도 적당히 먹으면서 일반식을 먹을 수 있는 <laughs> 강박에서 자유해진 그런 삶을 살고 있어서 굉장한 기쁨 안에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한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도파민을 디톡스하는 캠프를 가게 되었을 때 이제 드러났던 부분이 종교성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제가 대학부에 올라와서 일 학년 때 예수님을 되게 깊게 만나고 이제 캠퍼스 선교를 도전해야겠다, 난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학교에서 학생들을 만나고 막 같이 밥도 먹고 예수님 전하고 이렇게 살았었는데, 근데 그 시간 외에 저 혼자 있는 시간에 드러나는 저의 실제적인 모습들을 볼 때 굉장히 낙담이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미디어와 음란이었는데 특별히 그 중에서 미디어에 대한 부분이 저를 특히 실망하게 하고 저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좀 포기하는 마음을 생기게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낮에는 교회도 열심히 가고 학생들도 만나면서 밥도 먹고 되게 열심히 했는데 이제 밤이 돼서 이제 집에 혼자 있으면 계속 미디어하고 그러면서 공허하고 그런 이중적인 삶을 되게 오랫동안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버틸만 했어요. 어, 그냥 다시 한번 도전해야지, 다시 한번 일어나야지 하면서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어, 그런 이중적인 삶에 대한 한계가 드러났던 곳이 바로 군대였습니다. 군대를 가니까 되게 재밌는 거예요. 편하고. 군대라는 장소가 아무도 저를 모르잖아요. 처음 만난 사람들이고 또 공동체 사람들은 아무도 없고 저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제가 죄를 짓든지 말든지 또 하나님을 떠나든지 안 떠나든지 아무도 저한테 뭐라 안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 제 안에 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진짜 마구마구 이렇게 분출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 신앙하는 척을 할 그런 힘도 나지가 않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냥 제 마음에 이제 나는 그냥 하나님을 떠나야 되는 사람인가 보다. 나는 이제 신앙을 못하게 되는 사람인가 보다. 좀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군대에서.
어, 그냥 군대에 같이 있는 사람들하고 있는 시간이 즐거워지고 그 사람들과 죄를 짓는 것이 즐겁고 이제 그러면서 점점 그것이 죄라는 사실조차도 제가 생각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도 생각이 나지 않고 어쩌다가 한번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될 때면 그냥 애써 그 생각을 안 하려고 했었고, 군대라는 장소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을 수 있었던 그런 장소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군 기간이 일 년 삼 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여전히 저는 그렇게 살고 있었고요. 제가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이 도파민을 디톡스하는 그 캠프에서 다시 만나게 됐던 건데요. 성경 통독할 때 기드온에 대해서 보게 됐고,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찾아오셔서 어, 너는 큰 용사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또 기드온이 하나님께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잠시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그 기드온의 모습이 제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제 마음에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주셨는데요. 감옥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 감옥은, 어, 문이 잠겨있지도 않고 그 지키는 사람도 없는 그런 감옥이었는데 제가 그 안에 있었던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이 감옥 밖에서 저한테 건아, 너 이제 거기서 그만 나와. 내가 너를 이미 용서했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감옥 안에 있는 제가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도 어, 주님, 저는 아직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아직 용서받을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아직 못 나갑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보는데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조차 제가 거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충격이었고, 어, 하나님이 주시는 죄에 대한 애통함이나 회개하는 마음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정죄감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그냥 감옥 안에 계속 있기를 선택하는 모습이 너무 교만해 보였습니다. 이것이 제 영적 상태라는 것이 깨달아지면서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어, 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주님의 말씀에 이제 더 이상 아멘이라고 고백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 생각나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게 되었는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너희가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고, 어, 그걸 가지고 기도할 때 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것도 오직 은혜로 구원을 얻었던 것인데, 어느새 하나님 앞에 자격을 찾고 있는 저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정체성을 저에게 주셨는데 패배하는 자가 아니라 승리하는 자고, 낙담하는 자가 아니라 기뻐하는 자고, 근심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믿는 자라고 하나님의 새로운 정체성을 저의 마음에 새겨주셨고 지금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를 어, 예수님의 위로와 사랑으로 변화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모든 강박에서 자유케 하시는 생수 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와!
일 학년 때 품었던 그 캠퍼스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다시 부어지고 이제는 이중적인 삶을 그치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어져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사는 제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